안녕하십니까, 시청자 박인덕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그 낮에 안에 내부 모습이나 실제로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걸 좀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뭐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, 지금 청주, 고덕, 뭐 파주 뭐 이런 쪽에 지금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현장 포인트에서 이제 육지를 끝내고 그 다음에 그리기, 오른손 왼손 그리기, 간동백 뭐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, 초짜들 위빙 연습하는 친구들도 있고, 실제로 지금 막 하고 있는 거를 라이브로 한번 잠깐 짧게, 내부적으로 길게는 못 보여드리니까 짧게 지금 이렇게 연습한다라는 걸 좀 보여달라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잠깐 카메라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현장 포인트 지금 그리기로 지금 현장 포인트 때우는 친구. 자, 그리기. 자, 육지를 지금 끝내는 친구들이 이제 육지만 해서 안 된다고 그랬죠. 이제 오른손 왼손 그리기 현장 포인트 실전과 같이 지가 태클 치고 그리기를 뭐 한두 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될 때까지 지가 RT도 좀 잡아낼 줄 알아야 되고, 용접을 했는데 백이 잘못됐는지 안 됐는지 지가 하기도 하고, 그러면서 지가 수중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가 저희 현장 포인트로 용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옆에 자, 우리 건수 이 친구도 이제 고덕의 등급 현장 포인트 지금 이제 시험 준비를 앞두고 지금 연습을 피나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실력이 잘 안 늘었는데 그래도 될 때까지 해가지고 잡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왔고 지금 이제 조만간 시험을 칩니다. 한번 연습하는 거 실제로. 자, 저쪽에 또 가보겠습니다. 저쪽에는 또 우리 친구 또 현장 포인트 그리기 하는 친구. 현장에 가면 바로 이런 데서 용접을 할 수 있는, 이런 데서 용접을 바로 해야 됩니다. 배관사하고 태클 치면서 지가 단둘이 하고 바로 용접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데 실력을 한두 번 만들어서 되는 게 아니고 자신 있을 때까지 완벽하게 제가 때렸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자, 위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리기로 지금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다 채웠나? 이제 파이널 치나?
네, 파이널.
오케이.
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, 어디서 지금 학원이나 어디서 배우는 친구들, 이런 실력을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부스에서 열심히 기초를 배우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기초를 좀 배우고 있습니다. 자, 누워서 백부터 파이널까지 온지 이제 한 달 반 정도 된 친구, 이런 식으로 실력을 만들면 제도를 나가면서 이런 실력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현장 포인트에서 용접할 수 있는 실력이 돼야 됩니다. 자, 너무 상세하게 보여주실 수는 없고, 자, 자세하게 뭐 하는 걸 보여줄 수는 없지만, 육지 실력을 만들고 vertical horizontal 실력 만들고, 그 다음에 현장 포인트에서 그리기로 백부터 파이널까지 실력 만들고, 그 다음에 비철까지 실력을 만들어서 용접기 세팅도 제가 할 줄 알고, 요런 실력을 만들어서 현장에 또 나가야 되는데, 또 현장에 그냥 나가서 됩니까? A급들이나 우리 졸업생들 패밀리 있는 곳으로 또 나가서 서로 또 인맥도 쌓아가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. 낮에 좀 모습을 좀 보여달라는 분이 있어서 잠깐 짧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연습해가지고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박영덕입니다.